오늘 이 방송은 방구석 백종원 님들과 함께 합니다.
오늘의 요리는 수련식당 두 번째 해물파전 먼저 시작해볼게요. 파를 씻어야 되나요? 파가 흙이 묻어있네요. 부추도 씻어야 되나요? 몇 개 씻어야 돼요?
시작부터 망했다.
수련님 고양이한테 파 먹이면 최악의 경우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. 혹시나 해서 알려드립니다.
진짜야? 그럼 파오리는?
지랄하고 자빠졌네.
됐어? 내가 대파를 좋아해서 대파를 산 건데 여러분들 이렇게 뭐라 하실 줄은. 매운탕으로 메뉴 바꾸라고요? 너무하시네. 좀 더 섞고 재료 투하해볼게요. 근데 재료가 너무 많은데? 아, 소금도 넣어야 된다. 제가 한이처럼 한번 뿌려볼게요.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그 다음에 재료 투하.
수련수련님의 해물파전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고야 말았다.
무슨 소리십니까? 이 정도면은 될라나? 좀 진데? 너무? 투수 목욕 방송 오우야. 기름이라도 많이 두르자.
세계 최초 연금술 방송.
뭔 소리야. 달궈진 것 같으니까 한번 부어볼게요. 괜찮지 않아? 막상 깔아놓으니까? 뒤집고 싶은데. 야, 타고 있어.
자, 잠깐 화면 끄고 배민 주문한 파전으로 교체하고 오자.
완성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재료가 맛있는데? 막걸리 존나 땡겨.
맛있는 음식에 막걸리 수련수련이라니 너무 완벽하다.
성공! 오늘의 요리도 성공! 자, 이제 먹방을 해볼게요. <laughs> 아유, 맛있겠다. 해물파전도.
아니 이모, 직접 만든 거 말고 인스턴트 달라고.
맛있다. 진짜 맛있는데, 파전?
이모 왜 내가 주문하고 먹고 있어요?
<laughs> 너무 배고파서 그만. 같이 먹을까요? 투수쿤 아. 투수쿤 아, 아, 아.
안녕.
오징어 좀 구울게요. <laughs> 투수 화형식. 뭔 소리야.